아, 오늘이 올림픽이 끝나는 날이에요. 아셨어요? 지난 두 주간 뭐 가장 우리 관심 있는 어, 기사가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올림픽 소식이 가장 큰 뜨거운 소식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랜 시간 땀을 흘리고 어, 또 그 이 훈련한 것들을 땀을 흘리면서 경기를 하는 모습들을 보시, 보면 그 뭐 등수에 상관없이 에, 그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에, 스포츠 경기 언제부터인지는 정확히 제가 알 수는 없겠지만 선수들이 승리를 거둔 후에 에, 그 자신의 그 승리의 감동을 표현하는 우리 소위 세레모니가 언제부터인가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수들이 하는 기도의 세레모니가 있죠. 또 이것에 대해서 뭐 세상 사람들은 꼭 그렇게 티를 내야 되냐, 그래서 여러 가지 논쟁을 하기도 한 그러한 그 모습들이 그 기도의 세레모니입니다. 승리의 순간 가장 먼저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모습은 참 아름답고 감동적이죠. 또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그 어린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대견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올림픽을 티비에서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시는 그 장미란 선수라고 있, 있을 거예요. 어, 역도 선수입니다. 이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땄었던 그런 선수인데 이번에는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등수에 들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정말 사 년 동안 피땀을 흘려서 노력을 했던 그 노력이 아, 실패로 끝나는 그 순간, 그 실패와 좌절의 순간에 그 선수는 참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메달이 실패하는 그 순간 그 선수는 자신과 함께 땀을 흘려줬던 그 역기, 그것을 어루만지면서 이렇게 입맞춤을 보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신이 실패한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장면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이기고 승리하는 순간에는 기도의 세레모니를 했지만 실패와 좌절의 순간에 기도했던 것은 보기가 어려웠던 것 때문이죠.
눈물의, 눈물과 실패의 순간에도 그녀는 하나님을 먼저 떠올렸던 것입니다. 승리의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실패와 좌절의 순간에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하는 그 모습은, 그 신앙은 숭고하기까지 했습니다. 신앙은 승리의 순간에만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의 순간에도 더 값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승리의 순간에도 실패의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승리의 순간에만 신자가 아니잖아요. 실패의 순간에도 그리스도인입니다. 신앙은 그래서 어떤 한 세레모니, 곧 하나의 의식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새삼 깨닫게 됩니다. 어느 한 순간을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 과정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올바른 신앙일 것입니다. 승리의 순간에 드리는 기도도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실패와 좌절의 한복판에서 드리는 기도는 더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전 과정을 간섭하시고 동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신자들은 바로 이러한 성숙함을 배워야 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성숙함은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것을 천성적으로 갖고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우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지난 주간에 살펴봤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세상을 배운 것이 아니라 예수를 배운 존재들입니다. 나의 체험이나 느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배우는 존재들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래서 예수님을 알 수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값진 것인가를 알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도 여전히 진리보다는 내 감정, 느낌을 추구한다면 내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거나 아니면 잘못된 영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을 갖추기 위해서 성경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일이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 일은 어느 누구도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성령님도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그 일을 감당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은혜가 아니라 책임의 문제입니다. 벗어버리고 입는 것은 내가 해야 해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예전에 티비 광고에 이런 광고가 있었어요. 그, 그, 이 병에, 아, 예전에는 병따개로 이렇게 병을 따야 됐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렇게 손으로 비틀어서 딴단 말이에요. 그게 처음 나왔을 때 그 병, 그 마개 위에 트위스트라고 써놨어요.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해야 열립니까? 손으로 병, 딱 병을, 마개를 어떻게 해야 돼요? 비틀어야죠. 근데 그 선전에는 어떻게 됐냐면 병은 여기다 그만 내비두고 자기 혼자 비트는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잘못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실제로 벗고 입는 일을 내가 해야 해요. 그런데 그 광고에 나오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처럼 병은 내어버려두고 내가 트위스트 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일은 내가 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삶의 실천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기도할 문제가 아니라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돼요. 그럼 기도는 하지 않아도 되나요? 아니요. 그 말이 아니에요. 기도는 여러분 언어가 아니라 기도는 행동입니다. 내가 거짓말 않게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기도는 곧바로 내가 하지 않는 것으로 옮겨질 때 올바른 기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해야 돼요. 성령님이 해주시지 않아요. 만약에 성령님께서 내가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되는, 되는 모든 것을 다 맡아서 해주신다면 성경 오늘 특별히 에베소서는 사 장 십육 절까지로 끝나면 됩니다. 십칠 절 이후에 거짓말하지 말라, 분을 내지 말라, 선한 말을 해라, 이거 다 필요 없잖아요. 왜? 하나님이 다 해주실 텐데요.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거짓을 하지 않는 것이고 내가 분을 내지 않는 것이어야지 하나님에게 떠맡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해주는 것이지만 하나님 자녀다운 모습은 내가 직접 해야 합니다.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증거, 합격증이 있습니다. 그게 이십사 절이에요, 여러분. 이, 여러분 아까 읽어드리진 않았지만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입니다. 신자가 누구냐? 의, 진리, 거룩, 이 세 자로, 세 단어로 상징되는 거예요. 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예요. 내가 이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생겼어요. 그 다음이 뭐예요? 진리예요. 거짓에 속하지 않고 죄에 속하지 않고 진리에 속해요. 세 번째가 거룩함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종교적으로 아, 무슨 뭐 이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의 가치와 목적과 태도가 세상과 다른 거예요. 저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은 저 사람이 세상 사람이 추구하는 목적과 가치와 다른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신자는 보세요. 오늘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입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구를 따라요? 하나님을 따라요. 우리는 세상을 따라 지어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따라 지어졌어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그렇게 돼 있어요. 새 사람은 진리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느낌이나 체험의 차원은 가장 아주 기초적인 신앙의 가장 가장 어리다 어린 모습입니다. 이런 간증들을 우리가 많이 들어요. 제가 예전에는 비참하게 살고 죄된 모습으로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이 나를 찾아오셔서 이제로부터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그래서 매일 기쁘고 매일 좋아요. 이것도 신앙의 한 단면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히 죄를 용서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되는 사건이에요. 진리의 것이, 진리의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진리의 차원에서 이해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순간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있는 모든 좋은 것, 진리의 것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의 것이 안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진리의 차원에서 차원으로 구원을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는 항상 기쁘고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갈등도 있고 회의도 있어요. 왜? 내가 진리의 사람인 것이 맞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순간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는 그래서 편안함보다는 갈등과 좌절을 맛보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향해 나가서 구원받는 자가 무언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감동스러운지 감격스러운지 그것을 어떤 교회적인 일에만 집중을 하는 것은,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서로 부둥켜갖고 정말 좋아요 이 차원이 아니란 말이죠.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은, 많은 교회들의 모습은 저는 세 가지로 요약이 된다고 봐요. 감상주의, 열광주의, 성과주의예요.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데 문 밖에만 나가면 다른 모습이 돼요. 교회 안에서는 너무 헌신적인데 교회 밖에 나가면 전혀 다른 모습이 돼요. 몇 천억짜리 교회들이 막 지어져 올라가는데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해요. 왜 그런가요? 그 이유는 오늘날 교회가 너무 교회적이에요. 교회적. 일주일 내내 교인들이 교회 안에 교인들을 붙잡아 놔야 그게 좋은 교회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 의와 거룩과 진리의 모습과는 상관이 없다면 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교회 교인이지요. 신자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오해하지 마세요. 신자는 철저하게 세상적이셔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의 선교지는 예배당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선교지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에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그게 여러분의 선교지예요. 그, 그들에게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의와 진리와 거룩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로부터 항복을 받아내야 해요. 그게 새 사람입니다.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이십오 절을 보면은 그런즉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이 말씀을 거짓말하지 맙시다, 정직합시다, 이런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사 장까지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그 진리가 뭐냐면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By grace through faith예요. 은혜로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예요. 구원을 얻었는데 그러면 그 다음이 뭐냐? 그 다음이 내가 천국 시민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 새 사람의 삶의 방식이 뭐냐? 이십오 절이에요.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 안에 교인으로만 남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진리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돼요. 이웃과 더불어 거짓을 버리는 겁니다. 참된 복음은 이처럼 여러분 강력하고 실제적이고 세상적이에요. 얼마 전부터 얼마 전에 유행했던 말이 있잖아요. 한국적인 것이 뭐라고요? 세계적인 거다. 교회스러운 것이 영적인 것이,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우리들의 신앙이 실력으로 드러날 때 그게 영적인 거예요. 새 사람으로 훈련해야 될 첫 번째 과목이 거짓을 버리는 겁니다. 우리나라 한국에 이, 이 가면 교회, 맞아요. 학교마다 이렇게 교실마다 걸려 있는 게 있잖아요. 교훈, 급훈. 제일 많은 게 뭐겠습니까? 정직이에요. 그죠? 사랑, 인내, 뭐 이런 거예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구원을 받을 사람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거짓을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나라가 옮겨졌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진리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구원 받기 전에는 우리의 모습이 방탕과 허라, 허, 허망함과 거짓에 있었어요. 근데 구원을 받은 후에는 어떻게 돼요? 진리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받은 사람이 돼야죠. 사람은 여전히 안 바뀌는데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는 간증이 난무한다면 뭔가 잘못된 거지 않겠어요?
내가 진리의 사람은 진리의 사람이 되었으므로 거짓을 말하지 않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지 않으므로 진리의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 성경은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비유로 들어서 왜 우리가 거짓을 말하지 않는가? 세상 사람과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우리가 오늘 이렇게 좀 덥지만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는 모습과 이 모습 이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이 무엇이 있어요? 바로 거기에서 우리의 신자됨을 찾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왜 거짓말을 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나 자신을 위해서 그래요. 이기심이에요, 이기심. 이웃을 속이고 내가 손해보지 않겠다는 거죠. 이웃을 속여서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 그게 거짓말이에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짓누르는 거죠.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되었으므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참된 것을 말해야 된다고 그래요. 우리라고 하는 건 누굽니까? 교인이에요? 아니에요. 세상 사람 모두를 얘기를 해요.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같은 지체라고 말을 해요. 그럼 우리가 거짓을 말하지 않는 곳은 어디여야 합니까? 세상이에요. 이웃을 향해서 거짓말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 참된 지체가 된다는 말씀은 첫 번째로 그 의미하는 바가 첫 번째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선교지가 바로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이 우리의 선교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한복판에서 거짓을 말하지 않는 것이 전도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무슨 예수를 통해서 내 소원을 이루고 신비스러운 경험을 하고 내가 뭐 십일조를 뭐 천만 원을 바치면 이천만 원을 준다고 give and take의 신앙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좀 손해를 보고 내가 좀 억울해도 거짓을 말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 신앙이에요. 그것이 이웃, 이웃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에요. 구체적이고 아주 실천적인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참된 것을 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짓을 버린다라고 하는 소극적인 차원만이 아니라 참된 것을 말하는 적극적인 차원에까지 가야 돼요. 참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믿는 바가 참이어야 해요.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로 갑니다. 세상적인 복과 형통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라고 가르쳐요. 그런 신앙에 대해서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조금 세상 사람들 보기에 아직은 미약한 것 같아도 여러분의 신앙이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얻는 것이 예수 안에서 십자가와 부활이 전부입니다 라고 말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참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전, 진짜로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께 드린 정성만큼 복을 받는다고 가르치는 가짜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담대히 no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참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이 무엇입니까? 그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복의 전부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거를 전하지 않으면 우리 교회는 죽은 교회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전하지 않으면 우리는 거짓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십자가와 부활이 아닌 형통과 성공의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전한다면 저는 하나님에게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을 하고 그것을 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헨리 나우웬의 표현대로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나를 보면 예수님이 생각이 나야 돼요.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네 쌍의 정반대의 말씀이 나와요. 거짓과 참, 분과 화해, 도적질과 구제하는 것, 더러운 말과 선한 마음. 앞에 것은 옛날 것이고 뒤에 것은 새 사람의 얘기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실천을 해야 됩니다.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당신 지금 거짓말했지? 지적하고 정죄하는 게 아니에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세요. 거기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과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보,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이게 참을 말하는 신앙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왜 훈련을 해야 하는가? 이것은 우리가 여태까지 해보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이런 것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훈련을 해서 그것이 내, 나의 영적인 습관으로 자리 잡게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나만 옳아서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함께 다 옳아야 돼요. 우리 교회가 함께 옳으셔야 돼요. 이웃과 더불어서. 이거를 같이 가는 훈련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위치가 어디 있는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비유로 말씀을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여행을 떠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일 가시고 싶은 데가 어디세요? 올여름에. 하와이요? 저는 로마를 가고 싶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로마를 가고 싶다고 생각을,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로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행장에, 비행기에 내려서 공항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이민 수속을 거치고 절차를 거쳐서 여러분 여권에 뭘 받습니까? 비자를 받았습니다. 아, 이제 로마에 들어왔습니다. 로마에서 관광을 해도 좋, 좋습니다. 그런데 공항에서 그냥 한 끼 식사를 하고 로마를 이야기, 로마를 상징해주는 기념품 하나 사고 공항에서 가만히 한 일박 이일 있다가 다시 비행기를 타고 돌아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시겠어요? 만약 그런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을 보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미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영혼의 여권에 도장이 찍혀졌어요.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야죠. 왜 그저 도장 하나 받은 것으로 만족을 하세요? 그것은 마치 공항에 가서 한 끼 식사하고 기념품 사오는 거나 똑같단 말이에요. 어리석은 짓이란 말이죠. 구원의 풍요로움과 축복을 누리는 그것은 도장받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요. 구원의 풍요로움을 함께 살 때, 그것을 함께 우리가 훈련할 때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요, 한순간의 세레모니가 아닙니다.
이웃과 더불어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는 것이 그냥 한 번으로 충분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아요. 함께 살을 맞대고 살면서 서로 치고받으면서 그렇게 살면서 우리를 훈련하고 인내하고 기다려주면서 우리의 모습들을 변화시켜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교회 안에서 그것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훈련해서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살아야 해요. 여권의 비자 도장 받은 것으로 만족하는 신앙, 그런 어리석은 신앙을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새 사람다워지는 싸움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이요? 많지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시간 많지 않습니다. 분기별로 저한테 우리 그 교단에서 그, 이, 이렇게 보내주는 게 있습니다. 당신은 몇 살, 몇 년도부터 은퇴하면 됩니다. 보니까 십 년도 안 남았어요. 제가 은퇴하고 싶, 은퇴할 수 있는 나이가 어, 육십이 세 이후거든요. 그 따져보니까 한 팔 년 후면 은퇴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모두가 Let's play with Jesus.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사람의 싸움을 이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변화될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될 것이고, 여러분 자신들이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참된 축복은 그래서 내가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는 우리의 인생의 현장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자리는 우리 모두의 인생의 현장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그 현장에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영원한 영생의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고, 우리 교회가 그런 복을 전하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교회로 오늘만큼 성장해가고 성숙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